안녕하십니까, 자급자족입니다. 오늘 현충일을 맞이해서 지금 또 포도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이제 포도에서 뭘 말씀드리냐면은 이제 포도알이 이제 콩알보다 조금 작을 정도 됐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이것도 봉지를 씌워야 되는데, 오늘 특별히 말씀드릴 건 뭐냐면 이 엄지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조금 제가 이게 보시면은 이게 한 가지입니다. 지금 한 나무, 이게 가지입니다. 결가지인데, 결가지에 여기에 보면은 엄지손입니다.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, 다른 거 보면은 이 엄지손 말고 이 손가락 4개 있는 이쪽에는 알맹이가 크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알맹이가 작습니다. 보시면은 굉장히 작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보면 또 하나 뭐냐면 이런 것들은 놔두면은 나중에 늦게 열려요. 에너지를 이쪽으로 쏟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하기 때문에 이것도 알맹이 크지도 않고 결과적으로는 이것만 또 나중에 크다는 거. 근데 지금 일찍 제거를 한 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. 여기 알이 이렇게 딱 요 상태 나오죠. 이건 지금 제가 솎아베기 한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자들이 이렇게 열매를 뺐다가 이제 순이 떨어지죠. 이렇게 불필요한 거는 자기들이 떨어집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적과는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엄지손만큼은 반드시 제거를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열매를 달고 간데도 한계성이 있고요. 또 하나는 봉지 싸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지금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뭐냐면은 이거 다 잘라줍니다. 이게 여기도 보시면은 엄지손이 이쪽으로 가 있고, 이게 엄지손이 이쪽으로 가 있고 이쪽으로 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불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거 대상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요거 버렸죠. 그러면 요거만 가지고 키우는 겁니다. 이 작업이 사실상 보면 포도의 어떤 결실을 맺고 그 다음에 향후 어떤 방향성이 이렇게까지 알맹이를 잘 키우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이 나무가 이제 보통 12년, 13년 됐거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습니다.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하더라도 안 될 정도예요. 이 정도 컸으면은 뭐냐면 이게는 이 나무에 대해서 관리를, 수세를 굉장히 잘 가지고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물도 되도록이면 이 정도 되고 이제 열매가 과실이 열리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한 3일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됩니다. 노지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이제 저희가 저 구독자님들 전부 다 보면은 텃밭 농부시잖아요. 저도 사실상 텃밭 농부입니다. 이게 나무 네 그루 가지고 이게 설명한다는 게 참 어불성설이지만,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제가 전수해 드리는 거거든요. 그런 상태에서는 이렇게 겨손 제거하고 물 주시는 거, 그 다음에 가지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유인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는 봉지쌀 준비를 미리미리 해 두셔야 하는 거. 지난번에 제가 이제 벌을 얘기했는데 벌이 지금 이제 벌써 날아다니고 있어요. 이 벌이 금방금방 옵니다. 이게 특히 이제 여기 8월 초순 되면은 이제 7월 말부터 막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이거 봉지 싸기도 굉장히 어려워요. 너무 커서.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시기에 아직도 이렇게 간섭이 안 될 때, 요때 봉지를 싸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제가 또 할 게 많아 가지고 설명을 또 빠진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또 나중에 또 부연 설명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